분주한 세상 속에 지쳐있는 이들을 묵상의 시간으로 안내하는 수영로교회 이규현 목사의 묵상의 사람입니다. 저자는 세상이 요동치는 것이 위기가 아니라 영혼이 흔들리는 것이 위기라고 말하며 우리의 내면을 채울 수 있는 것은 말씀밖에 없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시편 1편에서 이야기하는 악인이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의미한다고 설명하며 악인이 아닌 의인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묵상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성도의 삶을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16가지 은혜를 담은 은혜에 굳게 서라입니다. 저자 김은호 목사는 구원의 은혜, 믿음의 은혜, 보좌의 은혜 등 영적 성숙을 위한 긍정적인 바람뿐 아니라 연약함의 은혜, 굳게 서는 은혜, 가시의 은혜 등 신앙생활을 하며 부딪히는 고난과 상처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각자의 필요에 따라 글을 읽고 삶에 적용하는 과정을 통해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독자들을 돕고 있습니다. 이 시대 교회의 역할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두고 만나교회 김병삼 목사가 끊임없이 고민하고 기도한 내용들을 정리한 치열한 도전입니다. 저자는 오늘날 존재 이유를 상실한 제도화된 교회들 속에서 선교적이 아니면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는 것을 외치며 교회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올바른 교회론을 제시하는데요. 교회여 담장 밖으로 흩어져라를 외치며 크게 3부에 걸쳐 이 시대 교회가 감당해야 할 역할들을 독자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은혜 가운데서 출발했지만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한 노력 속에 어느덧 행위가 중심이 되어버린 갈라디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외침을 책으로 엮었습니다. 팀 켈러 목사의 신간인데요. 처음 받은 복음에 무언가를 더하거나 수정하며 우리의 신앙과 공동체가 교묘하게 변질되고 이것이 점점 중심을 잃어버리고 복음을 부인하게 되며 하나님의 은혜에서 떠나게 만드는 불신앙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크게 5부에 걸쳐 이야기하며 다시 한번 복음은 기독교의 기초이자 전부이며 평생에 필요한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